예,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오크밸리 리조트에 와 있습니다.
오늘 개장식이죠, 개장식.
아이고, 추워. 야, 오늘 개장식 합니다. 근데, 너무 추워요. 내가 왜 이렇게 얇게 입고 왔을까?
아무나 오지 못하는 개장식.
예, 아무나 보지 못하는 개장식.
예.
아이고, 추워.
네이버에 뜨지도 않는데 저희는 왔습니다.
네, 또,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아, 오늘 예상외로 많이 왔어요. 한 510명 정도 지금 벌써 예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510명이나?
예, 510명. 이거 역대 최고라는데 그 이유가 뭐 리모델링도 있긴 한데 국밥이 맛있어서 왔다고.
아, 오케이. 아, 국밥이 맛있어서.
예, 국밥이 맛있어서.
아, 저희가 지금 아직 아까 휴게소에서 우동 한 그릇 먹고, 아, 여기 왔는데 좀 이따 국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못 먹어봤어요. 예. 예, 여기서 국밥도 한번 제대로 먹어보고 오늘의 일용할 양식으로.
국밥 영상 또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추워. 오늘의 일요일 양식 국밥 들어갑니다.
예. 예.
추워. 네, 거의, 지금 오늘 7시 개장인데, 추워라.
아, 추워.
사람들이 아직 리포트 하지 않았어요. 저희 이제 취재하려고 먼저 가고 있는데 좀 있으면 다 내립니다. 아이고, 추워.
아, 케추.
아, 개추워!
추워.
추워!